목마른 내 영혼 주가 힘이 허락한 그 귀한 영생수 주여 갈망합니다. 약속 따라서 힘써 간구하오니 오 주여 내 기도 어서 들어주소서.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네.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주 내게 약속한 큰 비 내려주시고 은혜의 저 구름 건너편에 보인다. 귀한 징조가 내게 밝게 보이네. 나 힘을 다하여 주께 간구합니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네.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은혜의 소나기 지금 흡족히 내려 구원의 큰 강물 흘러 차고 넘쳐서 예수한 모든 죄 모두 씻어버리네. 나 지금 은혜를 충만하게 받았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네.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아멘. 차고 넘치는 주의 은혜의 힘차게 밀려와 내게 만족하오니 할렐루야로 주를 찬송하오니 내 맘의 기쁨이 항상 충만합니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네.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아멘. 하신 아버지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 귀한 동강교회 크게 축복하시고 그 기도대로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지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오늘 참석한 모두에게도 영육간에 엄청난 복을 나누심을 믿사옵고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제목은 의로운 사람 요셉. 야곱의 11번째 아들 요셉이 아니고 마리아의 남편 요셉입니다. 요셉을 보면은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를 볼 때 하나님께로부터 요셉처럼 의로운 사람이라고 칭찬의 말씀을 들을 수 있습니까? 우리 여기 계신 분은 다 하나님께로부터 의로운 사람이라고 칭찬 다 듣기를 예수 이름으로 원합니다. 바랍니다. 할렐루야. 시대가 타락되다 보니까 사람들이 많이 강팍해졌어요. 사람들이 원만해서는 좀처럼 사람을 의인으로 인정하지 않으려는 그런 마음들이 많습니다. 제가 이제 이 방송계통에서 우리 뭐 홍 목사님 또 강은혜 시인님 8년, 9년째 <laughs> 접어들은 것 같아요. 이제 너무 잘 알지만은. 근데 이제 어떤 사람은 또 남을 칭찬 잘해. 우리 강은혜 시인님 같은 경우는 사람들을 참 칭찬을 잘해요. 굉장히 아름다운 마음이죠. 근데 우리는 칭찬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네.
근데 이제 예쁘면 예쁘다 말해줘야 돼요. 근데 어떤 분한테 야, 참 예쁘다 그때 이쁘게 뭐가 이뻐요?
아멘.
<laughs> 그러는 거예요. <laughs> 자, 우리 하나님 나라에는 아름다움, 하나님은 아름다움을 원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는 최대한으로 예쁘게, 깔끔하게, 아름답게, 마음도 내면적으로, 외면적으로.
아멘. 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해서 예배드리면 좋잖아요. 하나님도 원하시고.
아멘.
그래서 우리 그 새은혜 방송교회는 예쁜 미남 미녀들이 많이 올수록 저는 너무 기쁘고 좋아요. 그래서 한약 애견주의 강은혜 시인님 같은 경우는 프랑스 파리에서 왔어.
아멘. <laughs>
<laughs> 굉장히 아주 보기 좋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회를 많이 맡기게 됩니다.
네.
사회도 잘 봅니다.
네.
그런데 이렇게 우리가 육신적으로 생각하는 것은 다 부질없는 거예요. 우리는 항상 영의 사람이잖아요.
아멘.
영적으로 생각하고 나가야 되는 겁니다. 또 하나님께서 그 외모 모든 것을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면 되잖아요. 내 모든 가진 것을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나가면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자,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요셉을 한번 본받아 봅시다. 어떠한 요셉인가? 자, 첫 번째, 상대의 허물을 들추어내지 않았다.
아멘.
이게 우리는 자꾸만 상대의 허물을 들추내려고 그러는데요. 그거 덮어줘야 돼요.
아멘.
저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말씀에 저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그 말씀이 나옵니다. 신명기에서 보면은 부정한 여자를 율법대로 돌로 쳐 죽이라고 했습니다. 임신했다는 사실 때문에 여호와의 사자가 꿈에 알려줬어요. 이미 알려줬지만 마리아가 성령으로 잉태한 것을 여호와 사자께서 알려준 건 누구나 다 아시잖아요. 모든 것을 조용히 요셉은 지냈어요. 참 요셉이 마음이 넓은 사람이잖아요. 우리는 속이 깊어야 되고 마음이 넓어야 돼요.
아멘.
벌써 종대기처럼 속알보니까 조금 안 되잖아요. 그리고 또 이러한 요셉으로서 마음속으로 좀 배신감 느꼈을 거예요. 주의 사자를 만나기 전에는. 그래서 그래도 감싸주려고 노력을 한 겁니다. 공개하지도 않고 허물을 덮어주고 드러내지도 않고 감싸주고 요셉의 이러한 일들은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요셉은 의인이라고 칭의를 합니다. 그리고 또 가만히 끊고자 해요. 말씀에 가만히 끊고자 해요. 말씀이 나옵니다. 요셉은 자신과 상관없이 임신했다는 소식을 전해 들었을 때 허물을 들추어 내려 하지 않았고 그렇다고 해서 이를 그저 묵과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마리아가 성령으로 임신한 것이지만 성령의 역사를 알기 전에는 누가 보아도 간음한 여인으로 밖에는 볼 수가 없는 겁니다. 요셉은 허물을 가려주려고 했지만 자신까지 죄악에 감염되는 것은 허용하지 않았습니다. 요셉은 선을 분명히 그었습니다. 우리는 선이 분명해야 돼요. 흑이냐 백이냐 끊고 맺고 시간 약속도 잘 지키고 남에게 돈 꿨으면 빨리 갚고 <laughs> 철저해야 돼요.
아멘. 아멘.
그리고 자꾸 좀 베풀려고 해야 돼요. 왜냐하면 베푸는 사람이 있어서 베푸는 거 아니에요.
네.
자기 돈 안 아까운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렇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관리자로 맡겨서 우선은 내 거다 생각을 해보세요. 근데 어떤 사람은 어디다 돈 100만 원 바치고 한 2, 3일째 이불 덮으시고 알아묻는다고 그러더라고요. 직접. <laughs> 그러니까 은혜로울 때는 줬어. 은혜가 떨어지니까 그 돈이 아까운 거예요. 근데 그렇게 하면 안 되겠죠. 우리는 주님의 이름으로 성령을 통해서 일단 땅 줬으면 그걸로 끝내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야 돼요. 그리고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도 감사하지만은 사람 앞에도 감사할 줄 알아야 돼요.
네.
겸손해야 돼요.
네.
고마움을 알아야 되는 겁니다.
네.
하나님은 겸손하고 감사를 알고 순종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더 복을 주시고 역사를 하시는 겁니다.
아멘.
그냥 교만해갖고 어쩌고 저쩌고 그 후로는 다시는 역사 안 해요. 그렇게 그러한 마음이라면요.
네.
우리가 아무리 옳아도 성령께서 직접 처리하는 것만 못합니다. 사람이 아무리 똑똑하고 모든 걸 잘한다 해도 성령께서 역사하는 것만 못하다 이겁니다.
네.
당혹스러운 일, 급박한 일, 안타까운 일, 우리 주변에는 우리의 심령을 곤욕스럽게 하는 일이 무척 많습니다. 이러한 일들을 주님께 기도하며 지혜롭게 잘 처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네.
자꾸 기도하다 보면은 현명한 방법이 떠올라요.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얼마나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을 만나요. 정신적으로, 육신적으로 뭐 여러 가지 애로점이 많잖아요. 요거는 이제 조급하게 처리하지 않는다는 세 번째고, 네 번째, 하나님의 뜻에 순종했습니다. 누가? 다니엘? 다니엘이? 누가 순종했죠? 하나님 뜻에?
요셉.
오케이. 아멘. 우리 다니엘 전도사님이 너무 멋져요, 요즘.
네.
촬영도 잘하고요.
네.
아, 진짜. 또 얼굴도 미남이야, 미남. <laughs> 할렐루야.
못생겼어요. 예수님 하나님 항상 낮아져요.
<laughs> 자,
목사들은 낮아져요.
예쁘다.
말씀에 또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이는 정혼한 마리아의 임신이라는 충격적인 소식을 성령의 역사하심이란 것을 알고 즉시 의심을 버리고 마리아를 데려왔고 아기를 낳을 때까지 동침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명령에 자발적으로 순종해야 되겠습니다.
아멘.
작은 일에 충성해야 하나님이 진짜로 큰 일을 맡기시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나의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해야 돼요.
아멘.
네.
아멘.
아이고, 근데 인사를 안 했네. 잊어보니. <laughs> 이 저기 동강교회가 엄청나게 하나님께서 복을 내리시겠더라고요.
동강교회.
그러니까 너무 강건해요.
아멘.
제가 입을 딱딱 벌렸어요.
아멘.
어휴, 저는 그렇게 생각을 안 하고 왔거든요. 그러니까 시바 여왕이 솔로몬의 지혜를 듣고 막 마음이 편하겠다고 제가 좀 그런 마음이었어요. 진짜예요. 그래서 앞으로 이 제단을 엄청나게 하나님이 역사를 하실 겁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명령에 자발적으로 순종해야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인정하는 진정한 의인은 순종을 해서 넘치는 기쁨으로, 순종을 넘치는 기쁨으로 해야 되는 거예요. 아까 발발 떨면서 억지로 하는 것보다는 감사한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순종을 하는 거예요.
네.
아, 화장실 청소하라면 하는 거지 뭐.
음, 아멘.
왜 화장실 청소 못해요? 어떤 사람은 내가 화장실 청소하게 생겼어? 아니, 나는 시키면 해. 왜 못해? <laughs> 설거지 시키면 저 해요.
네. 네.
<laughs> 자, 내 손에 들어온 돈은 관리자이지만 내 손에 들어온 돈들이 아깝다 생각하지 마시고 귀한 것인 줄 누가 모르겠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명령하시면은 <laughs> 내보내야 돼요. 마음속으로, 영감으로, 주의 환경을 통해서 깨달음으로 말씀을 읽다가 성령께서 역사를 하시는 거예요. 저도 느닷없이 여기 왔는데 여기에 사건이 아니고 어느 목사님이에요. 목사님. 아이, 또 하나님이 10만 원을 하라 그런 거, 하나님 좀 2, 3일만 여유 주세요. 나 지금 10만 원 좀 곤란해요. 있긴 있지만 돈 써야 돼요. 할 겁니다.
아멘.
예. 그래서 이제 받는 것이 원한다면은 주님께 드리는 것은 적고 받는 것이 많이 원한다면은 많이 심어야 돼요. 아니, 하나님께 조금 심어놓고 받기를 원한다면 이거 도둑이지. 도둑이란 말이에요.
음,
그리고 우리는 육신의 거지, 영적인 거지가 되지 말자고요.
아멘.
네.
우리는 항상 풍요로워야 돼요.
음,
마음도 풍요롭고 여러 가지로 풍요롭고, 하나님은 풍성한 하나님이잖아요.
음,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
아멘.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영권, 인권, 물권, 영육간에 만사형통 축복 주시기를 원하시고 또 주셨어요. 여기 있는 분들 많이 받았어요. 보니까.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요셉은 몰락한 다윗의 왕가의 사람이었지만 신앙만큼은 몰락하지 않았습니다. 응? 우리는 요셉의 신앙을 본받아 다른 이의 허물을 가려주는 사람. 저도 노력하는 거예요. 안 입고 온 일들도 많지만은 할 수 있으면 안 하려고 <laughs> 애를 쓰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리고 좀 어쩌고저쩌고 귀에 들려와. 그래서 뭐 아유 그냥 거기는 그 그릇이고 나는 내 그릇이고 그냥 뭐 말아버리는 거예요. 여러 말 할 것도 없고 누구한테 말할 것도 없고 하나님이 알아서 하시겠지. 그러니까 좋은 소리가 들려오면 좋은데 안 좋은 소리가 들려오니까 기분은 좀 안 좋더라고. 사람이기 때문에. <laughs>
음,
무슨 일을 만나든 서두르지 않고 범사에 신중하게 일을 생각하고 요셉처럼 처리하는 사람.
하나님의 뜻이라면은 어떤 일이 닥친다 해도 무조건 순종해야 돼요. 하나님 뜻은 무조건 순종해야 돼요. 순종해야 그 복을 놓치지 않습니다.
네.
순종 안 하면은 망설이면은 딴 데로 넘어가 버려요. 절대 성령의 역사는 평화롭게 역사합니다.
아멘.
인격적입니다.
네.
온유하게 하십니다.
아멘.
강팍하게 강하게 안 하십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빨리 캐치해서 오, 하나님께서 또 나한테 어떤 복을 주려고 또 이러시는구나. 빨리빨리 순종해야 돼요. 순종한다는 거, 희생한다는 거 쉬운 일 아니에요. 응? 해보시면 알잖아요. 그러나 그러한 분에게는 어마어마한 축복이 옵니다. 분명히 오고도 남습니다.
네.
넘쳐나게 옵니다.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에 늘 순종하며 살아가는 자가 되고 하나님께 참된 의인이라 칭의를 받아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용서받은 의인, 어떤 목사님은 용서받은 죄인이라 그러는데 우리는 용서받은 의인이라 합시다.
음.
그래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로부터 사랑받고 귀하게 여김을 받고 인정받고 마음만 먹어도 간구하는 기도가 하나님께 상달이 되어서 현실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열매가 맺혀지는 겁니다. 할렐루야.
네.
그래서 요셉처럼 모두가 하나님께 인정받는 의인이 되어서 우리가 끝까지 변하지 말고 늘 얼굴이 성령의 은혜가 충만해갖고 달덩이처럼 헌하고 그리하여 정말로 하나님 앞에 귀하게 여김을 받고 이 험난한 시대의 이 마지막 때에 다 귀하게 쓰임을 받아야 되는 겁니다.
아멘.
아, 주의 종들이 쓰임받지 못하면 어떡하겠어요. 쓰임 받아야 돼요.
음.
할렐루야!
네.
모두가 다 영권, 인권, 물권의 거부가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